오늘은 이십오 년 구월 십이일 아침 일곱 시인데요. 지금 서늘하게 정말 날씨는 좋은데요. 문제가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깨씨무늬병이 답을 하고 있습니다. 금년에는 예년과 달리 정말로 고온다습했죠. 그러다 보니까 이게 깨씨무늬병이 많이 발생했는데요. 그리고 또 하나의 문제는 이게 연작을 계속하다 보니까 미량원소, 어, 철분, 마그네슘 등이 이제 망간이죠. 어, 등이 결핍하다 보니까 깨씨무늬병이 다발하는데요. 아마 전국적인 문제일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예방과 관리에 철저를 어, 기해 주시기 바랍니다. 약제는 이제 약제표를 참조해서 어, 선택해 주시고요. 어, 규산질 비료 시용이라든지 미량원소를 어, 그러니까 미네랄이죠. 이것을 어, 내년에는 꼭 살포를 하시고 병든 균주 어, 잎들은 반드시 제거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깨씨무늬병 다발 문제입니다.